서바이벌 모드, 황혼의 탈출 해보겠습니다. 내가 이 게임을 항상 거의 100% 황혼의 탈출을 성공을 해요. 근데 지금 연속 4판째 하고 있는데 지금 3판을 다 내달아졌어요. 조금 게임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 조금 전에는 개가 달려들었는데 에너지가 거의 다 차 있었는데 거의 3분의, 아니야, 5분의 4가 비었어요. 그래가지고 5분의 1 남은 것도 지금 실내로 이동을 하다가 그게 다 달아서 또 이렇게 기절해서 죽게 됐습니다. 좀 게임이
Welcome to PUBG Mobile.
좀 그렇게 됩니다. 지금 시작할 때 아니, 방송을 꺼야 되겠어요. 방송을 켰더니 이상한 소리가 나네.
We will be taking off soon. Be prepared. Fall back to safe zone.
네, 해볼게요. 좀 이게 늘 이렇게 되게 쉽게 깨다가 이렇게 갑자기 황당하게 죽으면 되게 기분이 안 좋아요. 조금 이해되게 죽으면 아, 내가 실력이 없어서 그렇다 싶은데 아까 같이 이렇게 개한테 물렸을 때 갑자기 에너지가 확 달아버리면 이거 대처가 평소랑 다르니까 대처가 안 되는 거야. 하여튼 그래서 원래 한 판만 하고 끝날 것도 계속 이길 때까지 하게 돼. 그래서 조금 이거 게임하다가 밤샌 적이 있었는데 재밌어서가 아니라 막 화가 나서 이렇게 끝까지 할 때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8판을 했는데, 이런 동 이렇게 집이 8채를 들어갔는데 총이 하나도 안 나올 때가 있어. 정말로 그럴 때가 있어요. 어떨 때는 산탄총만 나와. 이건 운이 아주 엄청나게 작용하는 게임이에요. 이거는.
좀 뭐 그러면 뭐 이제 큰 적 만나면 이제 끝나는 거죠. 그냥 뭐 장거리에서 적 만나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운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입니다. 어쨌든 간에 기본적으로 내가 하는 방법대로 따라오면은 우리 친구들도 5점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 거예요.
Form up on me.
지금 볼게요.
Form up on me.
다른 친구들 죽진 않겠네.
Bring up voice chat.
지금 세 친구들 모여있는데
Form up on me.
어쩔 때는 이렇게 안 모이고 다 따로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럼 그 친구들 대부분 죽어요. 근데 내가 하는 걸 보세요. 그래서 좀 까다로운 게 여기 나온 개가 조금 까다로워요. 까다롭고, 그 다음에 초록색 후드티 입은 녀석 있어요. 거기가 조금 어이없이 죽는데 얘네 둘한테는 좀 갑자기 죽을 때가 많아요. 얘랑 피그, 뚱뚱한 돼지 있잖아요. 돼지는 막 탱크야, 탱크. 잡아도 이게 터져버려가지고 탱크 까다로워. 빨라 걔들이. 보세요. 지금 좀비한테 지금 당했어요. 저 셋이 모여있는데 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죽을지 살지, 친구들이 살려줄지, 살려줄 시간 있으면 살 거고.
보세요. 얘네들이 빠른 애들이 아닌데 지그재그로 와. 이렇게 변칙으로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피가 닳기 싫어도 그냥 닳게 되는 거예요. 자, 왔다 왔다. 저기 초록이 까다로운 녀석. 좀 까다로워요. 저 녀석은 끝까지 따라와. 아침이 돼도 다른 애들은 뭐 멈춰도 쟤는 그냥 계속 오네. 계속. 이 녀석도 좀 옛날에는 되게 약한 녀석이었는데 초기에는 쟤도 나중에 좀 움직이는 게 좀 얍삽해졌어. 약을 먹다 보면 약 먹을 시간이 없어. 그냥 이렇게 막 와. 그냥 보세요. 좀 피한 지 한참인데도 저렇게 와서 툭툭 치는 거야. 이게 어떻게 치는지도 모르겠고 좀 그래요. 매집 좋은 얘네들이 그래도 대하기가 좀 현재는 그렇게 됐어요. 근데 뭐 앞으로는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어요. 계속 저 지그재그로 오고 그러면 되게 까다로워요. 뭐 지금 뭐 좀비왕 보스도 좀 움직임이 좀 달라졌는데 처음보다 어떤 식으로 바뀔지 모르겠습니다. 살려줬네요. 저 다 살아있네. 약간 내가 좀 걱정되는 게 저 친구들이랑 하다 보면 봅시다. 일단 가서 보도록 합시다. 좀비가 있는데 위쪽에서 쳐주면 좋고요. 요즘에 이게 헛방이 잘 터져. 원래 처음에는 이게 헛방이 안 생겼는데 요즘에는 그냥 계속 헛방. 그냥 옆구리 사이로도 쑥 빠져나. 이거 보세요. 저 지금처럼 이게 맞질 않아.
조금 갸우뚱거리고 있는 거야. 저 녀석이 지금 다 먹어버렸어. 아니, 이럴 경우가 발생을 해. 이렇게. 지금 잡긴 내가 다 잡았잖아. 근데 다 먹어버려. 그냥 내가 지금 탄창도 빈 탄창이 없는 거야. 같이 하는 게 별로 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짜증이 나죠. 좀 저런 애들이랑 있으면. 응? 계속 뺏어 먹으니까 그냥 또 따라와. 보면 이렇게 하면 또 죽이긴 내가 다 죽였는데 탄창이 없잖아 지금. 꼭 나오는데 그냥 그대로 따라오고 있죠. 탄창 없어서 죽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좀 돼야 저렇게 해서 죽을 때가. 뭐야 이 녀석.
Search for vehicles. Form up on me. Form up on me.
지금도 저기 들어있네.
Form up on me.
죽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길 때, 죽으면 이번 판으로 마칠게요. 이번 판으로 죽으면. 지금 여기 공장에 있어요. 지금 사람이. 난 총알이 없고 공장에 사람이 있고
Search for vehicles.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Form up on me.
저 친구들 좀 피하느라 여기로 왔는데
Form up on me. Form up on me.
와 있어. 지금 다 죽여놨네. 둘이 있네요.
Form
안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